안녕하세요, 요리요정이팀장입니다. 여성조선과 함께하는 내돈내산 시즌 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달부터는 조금 주제가 바뀌었어요. 전통시장 안에 있는 메뉴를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이번에 갖고 온 주제는 망원시장의 떡갈비입니다. 이 떡갈비집은 월요일 휴무고 열 시 반 오픈인데 열 시 반에도 이미 줄을 서 있고, 그리고 한 번 이 타이밍을 놓치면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는 줄을 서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 번 떡갈비가 구워지는 양이 한계가 있고 한 판을 다 굽는데 삼십 분 정도 시간이 걸린대요. 또 저만의 방식으로 비슷하게 만들어서 먹어보고 비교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볼에다가 돼지고기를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 고기에다가 양념을 좀 할 거예요. 떡갈비가 약간 그래도 단짠이긴 하지만 조금 달달한 게 맛있는 것 같아서 설탕 좀 넣고요. 그리고 소금간 약간, 그리고 후추, 맛간장, 다진 마늘, 잘게 썬 당근, 그리고 떡갈비에 보통 저는 파를 넣고 양파를 넣고를 봤는데 여기는 이제 부추를 넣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부추, 그리고 참기름까지 넣고 양념을 해볼게요. 떡갈비는 자주 치대면 치댈수록 안에 있는 공기가 빠져서 반죽이 되게 단단하고 쫀득해져요. 그리고 반죽이 약간 질 것 같으면 이렇게 빵가루로 좀 농도를 맞출게요. 반 컵 정도 넣어서 이렇게 해서 많이 치대가지고 반죽이 만들어졌고요. 이제 모양을 좀 잡아볼게요. 지금 팬에 기름이 약간 달구어졌는데 처음에는 센 불로 했다가 중간 불로 줄인 다음에 넣으셔야 돼요. 이게 양념이 되어 있는 고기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센 불로 하면 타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약한 불에다가 고기를 올려놓고, 그리고 이제 고기가 이게 되게 두껍잖아요. 자주 뒤집으면서 되게 오래 구워야 해요. 거의 한 삼십 분까지도 굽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살짝 살짝 약간 눌러주는 그런 행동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구워진 떡갈비를 쟁반에다 옮겨 볼게요. 지금 고기 일 킬로그램 가지고 총 열한 개의 떡갈비를 만들었고요. 어, 여덟 개는 제가 구웠는데 남은 반죽은 지퍼백이나 랩에다가 켜켜이 쌓아가지고 포장하셔도 관계없고 겹치지만 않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시는데 일주일 이상 넘어간다 싶으시면 냉동했다가 해동을 약간 하고 구우세요. 그래야 익어요. 이제 비교 시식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이게 아침 열 시 반에 줄 서서 사온 망원시장 떡갈비예요. 이렇게 한 팩에 다섯 개가 들어있고요. 다섯 개에 만 천 원이에요. 한 알에 이천 원? 그래서 저도 돼지고기를 만 원어치를 준비를 했어요. 떡갈비가 열한 개가 나왔어요. <laughs> 먹어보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음, 안 짜고 약간 달달해요. 지방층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다면, 저는 어쨌든 갈은 고기를 정육점이나 마트에서 사잖아요. 그러면 생각만큼 기름기가 많진 않아요. 조금 단단하다 정도 느낌? 뭐 뻑뻑거린다 아니면 윤기가 아예 없다, 촉촉하지 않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드셔보시고 의견을 들어볼게요. 탭 선생님 어떠세요?
네.
비교해보니까?
두 개 비교해보니까 그 시장에서 산 게 좀 더 단맛이 더 강하고 네, 좀 촉촉함은 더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응. 네.
근데 시장에 있는 거는 말씀하신 그대로 단단함이 있는데 그렇다고 퍽퍽하지 않고 야채가 많이 씹히니까 좀 식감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박 피디는 어때요?
시장에서 한 건 좀 약간 밋밋한 느낌?
어, 유림 씨 얘기해봐요.
처음에 먹었을 때는 망원시장 떡갈비가 맛있었거든요.
네.
근데 요 실장님 거 먹어보니까 고기 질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겠다. 그쵸? 자, 이제 마지막 어떠세요?
망원시장 거는 진짜 부들부들해. 역시나 요요 거는 식감이 훨씬 좋았어. 맛으로 봤을 때는 요요 실장님이 훨씬 맛있지만 난 죽어도 그 연기를 맡고 <laughs> 삼십 분 동안 앞뒤로 뒤져오면서 음.
음, 못 굽겠다. 아, 알겠습니다. 비교라는 게 뭐 하나 꼽을 수 없는 게 집에서 다 만든 거대로의 특징이 있고, 사 먹은 거 같은 경우는 기대감이 있고 또 먹으면 또 맛있잖아. 그래서 저 가서 사 먹으려고요. <laughs> 난 가서 사 먹겠다. 난 망원시장.
어?
그럼 만들어 먹겠다. 거기서 거긴데? <laughs> 이렇게 해서 여성조선과 함께하는 내돈내산 투 새롭게 준비해본 컨텐츠 전통시장 맛집 따라하기, 상황에 따라서 알아서 해라, 그렇게 아름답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이만.